스타트.
안녕, 호햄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 찍을 거냐면, 제 차 원래 그 시트를 좀 바꿨거든요. 원래 지난번에 여수 여행 가는 그 연비 영상에서 제가 시트 영상을 따로 찍겠다 했는데 이제 거의 한 반년이 지나고 이제야 찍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바빴잖아요, 그죠?
네.
그래서 제가 시트를 전체 교체를 했어요. 통으로 다 바꿨어요. 이제 한 10년 정도 되고 해가지고 시트도 많이 좀 해지고 갈라지고 해가지고 아예 시트 색상도 좀 바꾸면서 시트를 통째로 바꿨습니다. 일단은 한번 볼까요?
네.
그때 내가 몇 년 정도 됐을 때 샀지? 한 5년 정도 된 차를 내가 중고로 샀었거든.
음,
근데 그 당시에 이게 2011년식에 또 옛날 휘발유 528에 또 이 시트가 보면은 그 갈색 시트 이런 거도 있거든.
음, 음.
그 순정으로. 근데 이게 그 시트 색깔만 또 찾기가 또 어렵잖아. 이 매물 중고차가 내가 원하는 거를 찾기가 되게 힘들잖아.
맞아. 음, 네.
근데 차 자체는 괜찮아가지고 뭐 시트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샀었거든.
음,
근데 가끔 보면은 요즘 이 연식 말고 그 이후에 나온 연식들 보면은 그 F10이라도 좀 그 뒤에 나온 연식들은 이 시트가 조금 밤색 이런 시트도 많고, 특히 밤색 시트가 되게 많거든. 아, 나도 저거 하고 싶다 하는데 솔직히 그거 하려면 또 차를 바꿔야 되잖아. 그게 돈이 더 들잖아. 그러다가 저희 집 앞에 시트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우연하게 갔다가 이제 견적 이제 물어보다 보니 생각보다 하고 싶은 거야. 너무 하고 싶은 거야. 이게 또 꽂히면 또 해야 되거든, 성격이.
음.
그래가지고 이 색깔도 여러 가지 있더라고. 이게 싸제로 하다 보니까 시트 색깔이 싸제로 하다 보니까 색깔도 내 마음대로 고를 수 있었어.
맞아.
그래가지고 원래 같으면은 그 순정으로 나오는 그 밤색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한번 할 거면 예쁘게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요 색깔로 했습니다. 뭐 영상으로 대충 봐서 아시겠지만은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자, 시트 보여드릴게요. 빠바바바바 빠바바바. 예쁘죠?
예뻐요.
흰색입니다. 흰색. 이게 지금 햇빛 때문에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. 시트가 이게 무슨 색깔이죠, 여보?
저희 약간 아이보리?
약간 밝은 아이보리죠.
네.
네.
저희 그 all white 추천 받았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다고 사장.
뭐지? 테슬라에 나오는 차들, 테슬라 차 보면은 완전 all white 있잖아.
음,
All white 그래 니 추천 받았는데 all white는 솔직히 너무 부담스럽고, 요거는 약간 all white보다는 조금 밝은, 조금 어두운 거예요.
맞아.
약간 아이보리 색깔.
네.
이것도 individual이라고 이 BMW 주문할 때 이게 자기가 원하는 옵션을 가지고 주문하는 차들이 있거든.
응.
이 공식적으로 수입하는 거 말고 외적으로 자기가 이렇게 옵션 같은 거를 선택해 가지고 individual이라고 이제 그 수입하는 그런 게 있는데, 그런 차에는 요런 색깔이 적용이 돼 있더라고.
음.
근데 사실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인 F10이 잘 없지. 그래서 사실 요거 관리하기 어려울 것 같아 가지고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, 어차피 할 거면 예쁘게 하자 싶어 가지고 요 색깔로 했습니다.
폭신.
그러면서 근데 요것도 생각보다 되게 예쁘고, 그리고 여기서 작업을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시트 자체가 엄청
폭신폭신.
폭신하고 이렇게 짱짱하게 해주셨어. 내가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예전에 시트 자체가 여기가 많이 꺼져 있었거든.
엄청 꺼져 있어.
근데 여기 다 다시 넣어가지고 되게 짱짱하게 해주셨고, 원래 같으면은 여기 팔걸이도 요 색깔로 해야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팔이 이렇게 손이 많이 닿고 하다 보니까 일부러 요 색깔을 안 했습니다.
비추.
요 색깔 안 하고 그냥 기존에 그냥 순정 검은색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. 요게 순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밑에 요 플라스틱 요 부분 있지, 요 부분, 요 부분도 다 요 색깔로 들어가요, 순정이면.
네. 음.
근데 이거는 뭐 요거까지는 하기가 어렵다 하더라고. 할 수야 있겠지, 할 수 있는데 이제 작업이 아무래도 많아지고, 요거 같은 경우 뜯어서 뭐 도색을 해야 되는 경우라 가지고 요거 같은 거는 딱히 안 하고, 근데 안 해도 사실 크게 뭐 그게 없지, 이질감은 없지.
이뻐요. 응.
그래서 요렇게 하고 뒷자리도 요렇게 똑같이 했습니다.
제 카시트가 있어가지고.
지금 여기 아린이 시트가 있어서 그런데 여기 지금 막아놨고, 이 전체적으로 흰색이 아니고 여기 가죽 부분만 이렇게 흰색으로 해가지고, 또 여기까지 흰색으로 해버리면 또 여기 발 차고 하면 여기 많이 더러워지잖아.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.
네, 근데 제일 밑에 쪽에는 좀 보이지.
아, 여기 밑에는 보이긴 한데 사실 여기는 뭐 크게 보이는 데는 아니고, 그 다음에 여기 팔걸이도 이렇게 또 하얗게 이렇게 해주셨고, 이 F10 2011년식은 뒷자리에 열선이 없거든요.
오빠가 찍어줘. 어, 맞아. 맞아요.
그래서 어차피 이 시트 하는 김에 열선을 한번 하자 해가지고 열선도 되게 싼 가격에 이렇게 3단으로 해가지고 여기 1단, 2단, 3단으로 이제 요 시트를 따로 했습니다.
열쇠.
이게 사실 스위치는 순정 스위치는 아니지만은 되게 또 순정스럽게 또 이렇게 잘 작업을 또 잘 해주셨어요. 되게 성능 좋지?
네.
겨울에 확실히 따뜻하지?
따뜻해요.
이제 하여튼 뭐 요거 아무래도 열선 시트는 겨울에는 확실히 있으면 좋은 거니까, 그래서 뭐 잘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때도 많이 안 타고, 때 타면 사실 어떻게 할지 고민은 좀 하고 있는데 <laughs> 최대한 차를 안 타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여튼 그렇게 여기도 약간 조금씩 조금씩 묻긴 했는데, 그렇게 티가 나진 않아 가지고.
닦아야죠.
여보는 어때요?
응, 바꾸고 이뻐졌어요, 차가.
이뻐졌죠?
네.
완전히 이 10년 된 차가 새 차가 됐어.
응. 새 차 됐어.
새 차가 됐어.
진짜.
이 차의 고질병이 저 손잡이 녹는 거, 그 다음에 손잡이 뒤쪽이 뜯기는 거, 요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알리로 부품을 2만원인가 주고 사가지고 작업을 할 줄 몰라서 항상 한 1년 정도 갖고 있다가 이번에 시트 작업하면서 그 시트 작업장에서 무상으로 같이 작업해 주셨습니다. 사실
차 바꾸고 싶다 했었었는데,
차 바꾸고 싶거든. 차에 돈 쓴 게 너무 많아요.
응.
네.
아깝다고.
또 더 하고 싶은데 사실 진짜 이 F10에다가 많이 하는 거 있잖아. 막 라이트, LED 라이트나 저기 핸들도 보면 좀 너무 옛날 구식 티 나잖아.
<laughs>
핸들도 약간 신형 느낌 나는 거 있거든.
응.
그런 거 다 하고 싶은데 내비게이션도 요즘식으로 이렇게 안드로이드 되는 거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또 돈이 또 많이 드니까, 네, 이들 대충 타고 다녀야죠.
<laughs>
돈 많이 벌면 그때 더 좋은 차 타게, 더 좋은 차로 바꿔야죠.
하나씩 바꿀게요. 어, 그래. 이 차는 뭐,
<laughs> 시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 부산에 저희 동네에 또 이렇게 시트 잘 해주시고, 제가 그 시트 가게 사장님한테 영상을 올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진 않아 가지고 딱히 이렇게 어디라고 얘기는 못 하겠고, 여튼 작업은 정말 잘 해주시고, 사장님도 되게 마인드가 되게 좋으신 분이었어요.
맞아. 맞아.
네, 그래서 다음에도 그 핸들을 저것도 이 색깔을 맞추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요런 색깔로 이게 검으니까 나중에 보고 예쁘다 하면은 용돈 생기면 그것도 한번 해볼까 라는 그냥 저만의 생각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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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 우리 마누라 처음 듣는 얘기예요.
어, 맞아.
<laughs> 여튼 2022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
네.